여기는 대남씨의 택, 택배 상하차 현장입니다. 우리 대남씨가 아르바이트로 택배, <laughs> 택배 물류센터 일을 하고 있어요. 어, 대남씨. 대남씨.
그 돈도 보내고 있네.
음. 대남씨, 일은 할만합니까? 대남씨. 오, 엉망으로 만드는 대남씨. 엉망으로 만드는 대남씨. 일은 할만해요? 오, 열심히 일하는, 어, 열심히 일하는 대남씨예요. 됐어요. 오, 열심히 하는 대남씨. 오, 차곡차곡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오, 마지막 남은 택배 하나. 오, 잘했어요. 대남씨 승리의 V!